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이 또다시 전국을 뒤흔듭니다. 가수 박서진이 이천이십오 이십육 전국 투어 콘서트 마이네임 이즈 서진으로 전국 각지의 팬들을 찾아갑니다. 박서진의 대세 행보는 다가올 연말연시에도 계속됩니다. 그는 이천이십오 이십육 전국 투어 콘서트 마이네임 이즈 서진을 개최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할 예정입니다. 이번 전국 투어 마이네임 이즈 서진은 지난 사월 열띤 환호 속에서 성료한 단독 콘서트 엔이더블유비지아이엔 이후 약 여덟 개월 만에 선보이는 새로운 공연인 만큼 무대 위 박서진을 기다려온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껏 박서진은 수많은 무대에서 남다른 존재감을 증명해왔습니다. 매력적인 보이스와 깊이 있는 가창력은 묵직한 울림을 안겨줬는가 하면 화려한 퍼포먼스를 통해서는 두 눈을 즐겁게 만드는 등 그야말로 오감 만족 공연을 펼쳐왔던 것입니다. 박서진은 탄탄한 실력을 기반으로 대세 트로트 가수 이름값을 제대로 해낸 가운데 마이네임 이즈 서진을 향한 관심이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는 이번 콘서트를 통해 더욱 무르익은 음악적 감성, 확장된 스펙트럼 그리고 시간을 순간 삭제할 볼거리 등 다양한 즐거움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특히 박서진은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대표곡과 신곡의 조화가 돋보이는 세트리스트는 물론 팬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특별한 이벤트를 구상하는 등 마이네임 이즈 서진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후문. 그는 다채로운 코너를 통해 공연장을 찾은 관객들과 끊임없이 교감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올겨울을 뜨겁게 달굴 박서진 이천이십오 이십육 전국 투어 콘서트 마이네임 이즈 서진은 십이월 이십칠일 서울 코엑스 디올에서 성대한 막을 올립니다. 더불어 티켓 예매는 오는 십일월 이십사일 오후 팔 시부터 티켓 예매 사이트 엔에이치엔 티켓링크에서 가능하며 각 지역별 공연 일정은 이후 순차적으로 공개됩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